네, 안녕하세요. 오늘 영종 스너그 에어시티 저희가 유니트 내부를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일 주력 평형인 A타입, 가장 작은 원룸형 타입으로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체 418세대로서 17.5평형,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전용 면적으로는 약 한 8.12평 정도 나오는 그런 구조인데요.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신발장이 보이는데, 보통 신발장이 한쪽 면에만 있는 걸 많이 구경하셨을 텐데, 요거는 이제 신발장이 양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쪽 신발장을 먼저 제가 열어볼 건데요. 자, 여기 문이 3개가 있는데 각각 하나씩 다 수납이 가능한데요. 그냥 요 상태대로 그대로 하나, 둘, 세 칸을 다 쓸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반대편은 역시 신발장으로도 나와 있는데 생활용품 수납이 가능하다고 써 있거든요. 막상 열어보니까 더 깊어요. 그죠? 여기 안까지. 그리고 뭐 우산꽂이라든가 이렇게 칸도 이렇게 잘 나눠져 있어요. 이 부분이 저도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양쪽 신발장이 제일 작은 A타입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수납이 잘 되어 있어요. 자, 수납은 제가 계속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그 강화 인조석을 적용했고, 바닥 같은 경우는 이게 강마루인데, 사실 오피스텔 가보시면 강마루 아니고 뭐 장판이라든가 더 싼 소재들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이 강마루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고급 소재라고 보셔도 돼요. 그래서 강마루가 적용이 됐고, 이쪽에는 전신 거울, 그리고 오른쪽에는 일광 소등 스위치라고 해서 <clears throat> 집에 더 나갈 때 불 일일이 다 끄기 귀찮으시잖아요. 한번 딱 누르면 이제 나갈 때 불이 다 꺼집니다. 네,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화장실을 먼저 볼 건데요. 이게 이제 A타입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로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이제 여기 뭐 아무래도 이런 쪽은 이제 뭐 평소대로 보시는 대로 만들어져 있고요. 요 대리석이 조금 이제 좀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여기 핸드폰 놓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에서 일 보실 때, <laughs> 화장실에서 일 보실 때 여기다 올려놓고 보시면 되고요. 욕실 장이 하나 있습니다. 네, 콘센트 스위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보시면은 요게 좀 특이한데요.
네, 샤워 부스인데 이 위아래를 좀 보시면 물론 이제 이렇게 구분형으로 되어 있으면 물이 바깥으로 안 나가겠죠. 그래서 건식으로 사용하시기 딱 좋고요. 여기는 이 보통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라고 합니다. 요게. 근데 요 구조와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올인원 샤워기라고 해서 여기 있는 샤워기가 거의 전체 다 세트가 되어 있어요. 물론 뭐 이제 이렇게 보면 좀 작지 않냐라는 사람도 있는데 나름대로 아이디어 상품이기 때문에 이게 수상을 한 그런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한번 눌러보면 역시 수납이 또 있습니다. 잘 보이시진 않으실 수도 있는데 수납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닫아보겠고요. 지금 이게 좀 깜찍한 샤워기가 안에 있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바깥쪽으로 또 구경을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이제 세탁기, 이제 드럼 세탁기죠. 지금 삼성이라고 써 있는데 기본적으로 가장 최고급 브랜드로 사용을 해서 들어갈 예정입니다. 보통 저희 스너글시티 1호점에도 삼성 세탁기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9kg짜리니까 어느 정도 이제 한 2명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생활 가전 정도의 사이즈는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위아래는 다 수납이죠. 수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직접 와서 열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좋고요. 여기 칼꽂이도 이렇게 칼을 이제 고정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요게 또 좀 아이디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많이 보시지만 요즘에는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손빨래 같은 것도 이렇게 널어서 다니시기 좋고 평소에 안 쓸 때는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냉장고인데 냉장고가 이제 약간 회색으로 돼 있어서 좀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위쪽 수납 그리고 아래 냉동실 이렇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납을 조금 찍어 볼게요. 요 안에 이제 수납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테이블인데, 자, 여기는 보시면은, 자, 제가 좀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좀 조금 뻑뻑하긴 한데 보기 좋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조리대로 활용을 한다든지 식탁으로 활용을 한다든지 다양하게 활용을 하시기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수납장인데 이게 기둥같이 보이는데 괜찮죠? 예, 여기 이제 옷을 걸든 뭐 잡동사니를 넣어놓으시든 밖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짐들을 넣어놓으시기는 매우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 이쪽을 제가 문을 좀 닫아볼게요. 자, 제 소리가 잘 안 들리실 거예요. 저는 똑같이 말씀을 드렸는데 잘 안 들리시는 이유는 그래도 방음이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연동형이라고 해서 슬라이딩 도어인데, 요게 이제 1점 분리형 원룸이냐 아니면 통 원룸이냐를 구분하는 게 이 문 차이입니다. 근데 문도 내가 이제 따로 돈을 들여서 설치하려면 사실 100만 원, 200만 원 이상씩 값어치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요것들이 하나 있는 거 없는 거는 임대 나갈 때 상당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분리형으로 하게 되면은 여러 가지 사생활 보호라든가 그다음에 방음이라든가, 만약에 이제 2명 이상이 여기서 거주를 할 경우에 자기 각각 공간을 독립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고요. 뭐 주방에서 음식할 때 냄새가 들어가지 않는다든지 이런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문이 상당히 인기가 많고요. 또 하나는 여기에 특화 설계 중에 하나가 중문이 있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이 있어요. 자, 드레스룸은 제가 좀 열어 보일 텐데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지만 일단 대략적으로 좀 열어드릴게요. 요 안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자, 이제 그 원룸에는 드레스룸 넣기가 공간 활용이 어려워서 참 어렵습니다. 보통 벽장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렇게 서랍, 네, 서랍도 잘 비치가 돼 있고 요 안쪽에 좀 이렇게 불필요한 것들, 옷을 넣어놓을 수도 있고 또 내가 뭐 선풍기라든가 이제 밖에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그런 것들을 넣어놓기가 좋은 게 바로 이 드레스룸이에요. 역시 드레스룸은 이제 원룸에서는 반드시 설치하는 품목은 아니기 때문에 이 이제 그 스너그 에어시티에서는 좀 특화 설계라고 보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분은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도 살짝 보여드리고요. 이게 이제 요즘 스타일이라고 하는데 일단 이제 턱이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 여기에 뭐 물건을 둘 수도 있고 또 여기도 이제 짜투리 수납 공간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이중창을 썼어요. 이게 지금 하나 열어볼게요. 밖에 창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근데 이제 오피스텔 가보시면 이제 호창 또는 이제 바깥 개방형으로 이렇게 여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저도 이제 오피스텔에서 거주를 해봤지만은 겨울에 춥고 <laughs> 여름에 덥습니다. 이게 창문에서 빠지는 열, 냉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게 이중창으로 잡아주는데 이게 이제 관리비와 상당히 직결이 돼 있기 때문에 주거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되게 반가운 소식이고, 또 하나는 이게 이제 로이유리라고 해서 요즘에 로이가 코팅유리예요. 이 안에 이제 가스가 하나 들어있어서 방음이랑 단열이랑 자외선 차단이 아주 우수한 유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또 이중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뭐 관리비 많이 나와요 이런 걱정은 많이 내려놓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 천정형 에어컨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살펴보실 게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도어폰이 있는데, 자, 요게 이제 스마트홈 네트워크 시스템이라고 해서 보통 이제 아파트 쪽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요즘에 뭐 고급 아파트, 브랜드 아파트 보시면은 뭐 IoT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요게 바로 연동형으로 핸드폰에 이제 이제 불 켜는 기능이라든가, 그다음에 가스 전기 이런 것들 이제 잠그는 기능이라든가 이렇게 연동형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상당히 편리한 기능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비상발생키도 있고 통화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검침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이제 여성분들 사실 집 앞에 뭐 택배요 이러면서 아저씨들 막 무서운 사람들 와서 문 열기도 좀 무섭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집 현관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래서 이게 안전이라든가 CCTV 같은 거를 이제 군데군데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그 모델하우스라서 좀 없지만 뭐 들어오는 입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찍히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 집에 누가 얼쩡거린다는 게 다 찍혀 있습니다. 여기 예를 들면 이렇게, 네, 저희가 요 앞에 얼쩡거리면 이제 이거를 또 신고도 할 수도 있고 뭔가 자료 화면을 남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딸 키우는 분들, 원래 이제 저도 오피스텔 분양을 많이 해봤지만은 주택가에 이렇게 있으면 아무래도 그 치안 문제, 보안 문제 때문에 상당히 걱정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을 때 편리도 하고, 그리고 또 이게 여러 가지 첨단으로 또 활용하기도 좋지만 안전면에 있어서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스템까지 세심하게 신경을 썼던 것이 여기 이제 오피스텔의 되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A타입 구경을 했고요. 다음번에는 이제 방 2룸짜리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